할렐루야! 중고등부 친구들, 그동안 잘 지냈나요? 저는 조철훈 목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고 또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7월 12일 주일 예배를 중고등부는 온라인 예배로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각자 건강하게 있는 곳에서 열심히 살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또 중요한 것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믿음을 놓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잘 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오늘 예배를 드리기 원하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이어서 좀 많이 어색할 수도 있고 부족할 수 있지만 여러분께서 또 많이 이해해 주시고 또 많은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함께 예배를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2020년 7월 12일 주일 예배로 중고등부 예배는 온라인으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교회, 여의도순복음안산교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그동안 지켜주시고 보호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중고등부 예배가 함께 드려지지 못했음에 마음이 아프고 많이 어려웠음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물러설 수 없기 때문에 아버지 앞에 온라인 예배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드려지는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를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시작하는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각자 있는 곳에서 코로나19로부터 건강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고, 더 중요한 것은 사랑하는 친구들의 믿음을 지켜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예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며 예배할 수 있는 귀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과 진리를 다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 많은 고민과 어려움이 있을 줄 압니다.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 맡겨드림으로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사랑하는 중고등부 우리 부장 장로님과 부감 선생님, 또 많은 선생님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있는 곳에서 중고등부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중고등부가 비록 온라인 예배로 만나지만 이 가운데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급변하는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중심을 잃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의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함께 하시고, 또 아버지 진행되는 모든 과정 가운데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진심만큼은 간절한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나누어지는 말씀 가운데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으로 말미암아 역사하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중고등부 친구들이 깨닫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하나 응답하셔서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체험하고 참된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중고등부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예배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전진할 수 있는 중고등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함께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다니엘서 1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서 1장 8절로 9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오늘은요, 뜻을 정하고 실천하며 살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뜻을 정하고 실천하며 살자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중고등부 예배가 계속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정말 몇 개월 만에 여러분을 온라인으로 만나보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없어도 함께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마도 악한 사탄은 이때를 기회 삼아서 여러분들이 주일 예배를 흐지부지 드리게 하고 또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지 못하게 하고 다른 유혹과 시험으로 여러분을 흔들어 놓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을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잘못한 게 있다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의 마음을 집중하여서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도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친구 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 또한 이스라엘이 멸망한 다음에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서 아주 훌륭한 인재였기 때문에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이국 나라에서 쓰임받았던 하나님의 귀한 청년들이었고 귀한 어린 소년들이었습니다. 그 다니엘이 어떻게 본인들의 믿음을 지켰는지 함께 좀 나누어 봄으로써 오늘 예배를 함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 최종 목적이 누구나 우리에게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 이루고 싶은 것들을 이루어 나가는 과정조차도 우리가 즐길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그 당시 느부갓네살 왕이라는 바벨론 왕국의 왕이 있을 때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때 그들은 왕의 음식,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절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냐면 그 당시에 포로로 잡아갔던 소년 중에서 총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을 등용해서 높은 관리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잘 먹고 건강할 수 있도록 왕은 왕의 진미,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그들에게 하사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사했던 그 왕의 음식과 포도주는 무엇이었냐면 바로 그 당시 바벨론의 우상들에게 바쳐졌던 제사 음식과 그 포도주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니엘 같은 경우는 자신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왕의 그 음식, 우상에게 바쳐졌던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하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지키고자 했던 것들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뜻을 정하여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라고 자신의 뜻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는 것인데요. 환관장은 그 당시에 그 포로로 잡혀왔던 관리가 될 수 있는 그 소년들을 관리하던 그런 신하였습니다. 그 환관장이 해야 될 일은 이 청년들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고 건강하게 얼굴에 빛깔이 좋을 수 있게 유지될 수 있도록 그런 그 소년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불현듯 내가 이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 마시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 환관장에게는 자신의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없도록 만드는 아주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환관장이 허락할 일은 별로 없었겠죠. 그런 다니엘이 제안을 합니다. 내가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은 대신에 내가 채소와 야채를 먹어서 내가 더 건강한 낯빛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만약 그게 건강해지지 않는다면 다시 왕의 음식을 먹을 수 있으나 내가 다른 음식으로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면 잠시 나를 지켜봐달라고 한번 딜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일종의 거래를 하게 되죠. 그래서 환관장은요, 다니엘의 요청을 일단 수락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다니엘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먹지 않고 마시지 않고 그렇게 야채와 채소로 자신의 어떤 음식을 대체했을 때 하나님의 은혜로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마셨던 사람들보다 더 건강한 얼굴빛과 더 건강한 모습, 더 활기찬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실제로 성경 말씀에는요, 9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의 요청을 듣고 은혜를 베풀어주고 긍휼을 하게 여겼지만 사실은 환관장이 한 것이 아니라 환관장은 도구에 지나지 않았고 다니엘의 하나님께서 환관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신 겁니다. 어떻게 했을 때요? 바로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서 그 하나님을 향한 그 뜻을 행동으로 실천으로 의지를 담아 옮겼을 때 그렇게 이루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참 어렵고 제한된 그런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여서 하나님, 비록 코로나19로 인해서 내 마음이 믿음이 나태해지고 예배드리기가 싫어지고 예배가 흐지부지 될 수 있지만 또 교회에 내가 가지 않고 그냥 온라인으로 드리기 때문에 내가 무엇을 먹거나 정말 누워서 정말 자세를 갖추지 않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나태함과 불성실함이 있겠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그 당시 포로로 잡혀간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왕의 음식과 포도주, 곧 우상에게 바쳐진 것들을 거절했던 것처럼 저 또한 사탄이 기뻐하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아니하는 예배를 흐지부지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나태해지는 그런 게으름들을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온전히 다니엘처럼 뜻을 정해서 행동으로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뜻을 정하고 행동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무엇을 먹고 있나요? 혹은 누워있나요? 그렇다면 바로 자세를 고쳐 앉으시고 또 예배를 드리기 전에 깨끗한 옷과 깨끗한 마음과 준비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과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예배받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고 영광받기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다니엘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꿈과 비전을 주시고 그 꿈과 비전을 아름답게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에 대해서 아까 나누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불쌍하다 했습니다. 그렇다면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고 아까 또 이야기했겠지만 행복한 사람은요, 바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사이가 좋은 사람이라는 거죠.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은 행복을 느끼고 우리의 삶이 형통해지는 거예요. 다 잘 되는 겁니다. 그런데 소통이 안 되면 우리는 고통을 느낀다는 거죠. 여러분, 소통이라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만 소통하는 것이 아닙니다. 소통이라는 것은 나 자신과의 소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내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고 내 자신의 욕구를 알아주고 내 영혼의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알아주는 것도 아주 중요한 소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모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소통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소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형통한 관계를 원하시고 우리와 소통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어떻게 소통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보고요, 기도하고요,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과 은혜와 축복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기도와 찬양과 하나님께 가진 모든 마음의 중심들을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오늘 본문의 제목이 뜻을 정하고 실천하며 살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상황이지만 여러분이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행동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생각으로만 그치지 말고 혹은 생각으로도 지지 말고 생각하고 뜻을 정하고 의지를 들여서 행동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온라인 예배가 이제 처음 시작되었는데 앞으로 온라인 예배가 진행될 때마다 내 마음과 내 보여지는 겉의 모습과 내 가지고 있는 모든 생각과 내 영혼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집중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게 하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다니엘처럼 사랑하는 중고등부의 친구들이 뜻을 정하여서 우리가 행동으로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니엘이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절함으로 우상에게 바쳐졌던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았던 것들을 거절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예배와 신앙생활에 많은 제약들이 있지만 모든 유혹과 시험들을 이겨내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자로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모든 사람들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광고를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온라인으로 중고등부 예배가 드려지고 있습니다. 예배 관련 링크를 여러분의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로 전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 전송을 받았다면 웹 주소에서 예배 영상을 시청하시고 예배를 드린 사람은 실명으로 댓글을 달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실명으로 댓글을 달 때에 예배를 통해서 느낀 소감이나 여러 가지 깨달은 점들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혹은 그동안 제가 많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들을 했는데 용서해 주시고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고등부 예배가 온라인으로 드려지니까 여러분 준비해 주시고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에 마음도 준비하시고 또 옷차림이나 내 어떤 여러 가지 환경들도 잘 준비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7월 12일 온라인으로 드려진 중고등부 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